혹시 다운이를 좋아했었나요? 혹시 다운이를 좋아했었나요?
설마.
사실 제가
여기는 짝짝짝 흔한 일상
뽀뽀 하나 뾰뾰뾰뾰 뾰뾰뾰.
일, 여기 뭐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 숫자 일입니다. 정말 흔한 남매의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결혼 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와, 지렸다.
네! 멋지다 뜨마! 일 년 버텼다 뜨마! 일 년 또 버티자 뜨마!
아, 나 진짜 소름 돋네. 일 년 지났다고?
네.
아, 나 진짜 웃긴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일 년 어땠어요?
일 년이야?
네.
일 년이 지옥 같았죠 뭐.
<laughs>
하이라이트. <laughs> 일 년이 지옥 같았습니다.
일 년이 지옥 같았죠.
<laughs> 네.
아, 이제 뭐 일 년 했으니까 결혼생활 그만합시다.
음.
결혼생활 그만합시다. 더 행복한 결혼생활 합시다. <laughs> 저분, 어?
저거 뭐야?
저분 일 년 전에 뵀던 분인데?
어, 혹시
아, 안녕하세요.
우리 결혼 사진을 맡아주셨던.
어, 예.
습진 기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거 돌잔치예요?
아, 한 살 더 자체가 아니라 저희 결혼기념 일 주년 됐잖아요.
나, 네,
와, 벌써 일 년이
우리
네.
지났다니.
웨딩 사진 찍어주신 습진 기사님 모셨습니다.
웨딩 사진도 찍어주시고 결혼 당일날 영상도 찍어주셨어요.
네, 오늘 제가 일 주년이라서 찍고 싶은 컨셉이 있거든요. 공주들의
뭐야?
공주들 네, 공
공주로 이사가고 싶다고?
고, 공포의 주댕이.
논산. <laughs>
약간 남편이랑 공주놀이 하는 느낌으로.
아.
어, 약간 한번 그래서 제가 소품 준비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거 집들이 때 너무. <laughs>
저기요, 재활용하는 거죠.
어, 집들이를 또 영상을 보셨네요?
아, 당연히 맞죠. 저 나왔으니까.
아, 아.
분량 더 늘려요. <laughs>
<laughs> 안돼, 얼굴 불량이에요.
아, 너무 이런 약간 홈파티 느낌으로 이렇게 사...
샤랄라. 음, 공주들아, 배틀을 신청한다.
남는 건 사실 사진이라
일부러 안 하는 거 맞죠? 맞죠?
토퍼라고 그러나요? 어, 사진 기사님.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네.
아, 예, 예.
오늘 사진 찍으라고 부른 거예요.
아, 아, 예, 예.
네, 일단 드릴게요. 네.
야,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저희가 일 년을 이렇게 버텼습니다.
와, 진짜 결혼하기 전 힘든 시절부터 또 결혼하고 일 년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야 여러분들이 있다는 게 진짜
평생 함께 해주실 거죠?
<laughs> 진짜 아, 우리 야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시다.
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들, 우리 공주들의 <laughs> 파티에 여러분들을 초대할게.
공주들아, 파티를 시작한다. 일부러 안 하는 거 맞죠? 맞춰!
사진 좀 찍을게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일 주년을 이렇게 함께해서
두 배로 줘야지.
아, 자.
여러분들 저희 결혼식 날도 그렇고 일 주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일 주년 행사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일 주년 기념으로 우리 결혼식 때 찍었던 영상 못 봤잖아요.
응.
그 영상을 함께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편집본 말고.
네, 우리 카메라 찍은 거 말고 웨딩 업체에서 고퀄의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주신 거 있어요. 그 모습들을.
그거 아직 못 봤어요. 어, 우리 야 여러분들랑 최초 공개.
네. 그러니까 공주자 영상을 시작한다!
봅시다. 아, 이렇게 날씨가 좀 더웠는데 또 와주신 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아침에 만, 처음 만났을 때 비 왔던 거 알지?
음.
아, 맞아, 맞아.
새벽에 만났을 때 결혼식 날.
오, 나.
와! 엄지다.
아, 새록새록하다.
아,
이거 십 년 지나서 보면 너무 기분 이상할 것 같아.
최고의 개그맨이 되기 전에 다운이가 먼저 웃을 수 있게 세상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다운이를 웃게 하는 개그맨이 되겠습니다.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사랑하고 이해하는 사이가 되자는 의미로 이날을 평생 기억하고 사월 이십사일 사랑하고 이해하는 사이. 건강한 가정을 이룰 것을 하객분들 앞에 맹세합니다. 아유, 어쩌다 저기 털 많은 자식을 낳았어. 어, 다운이 대학 친구들.
우리 동기, 십삼 기 동기들, 개그맨 선후배님들. 저런 거 표정할 때 너무 어색해가지고, 맞지?
아, 저날 얼굴에 약간 경련이 일어나는 줄 알았어요. 와, 어.
사실 저희는 이런 게 익숙한데, 아, 너무 과해요. 살짝만 웃으세요. 미소만, 미소만이 난 너무 어렵더라고.
과한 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일 아니면 십으로 살아오다 보니까 삼, 오가 어렵더라고, 표정이.
아, 아, 맞아. 아,
아! 반지 잘 있어요? 못 본 것 같은데, 저날 이후로. 저 사이즈 다시 맞추고 나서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일할 때 아끼다 보니까 이게 이렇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우리
와, 진짜.
날씨 기가 막히다. 꽃도 딱 초록색, 주황색으로 기가 막히다. 아, 이거 해주신 업체분들 진짜. 어, 우리 동기 제니.
출연 많이 했잖아요.
십삼 기 제니.
네.
아, 개봉박두.
개봉, 개봉쌤으로.
개봉, 개봉쌤. 개봉쌤이 부케를 받았었죠.
어!
아, 왜, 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동심파괴.
속이 약간, 어.
와.
그날의 감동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아, 나 진짜.
스마일씨, 스마일씨는 그럼 결혼 언제 하실 생각이요? 이렇게 감동적인 걸 봤는데.
네. 어때요? 옆에서 우리가 진짜 힘들 때부터 돈 없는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결혼하고 이렇게 옆에서 봐오면서 이 희로애락을 함께한 사람으로서 어때요?
음.
아, 진짜 너무 믿기지가 않고.
어.
와, 나 결혼식에서 그렇게 슬픈 감정을 느낀 게 난 처음이었어.
어, 어.
왜요? 다운이를 좋아했었나요?
말이 되는 소리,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내가 대답을 하지.
네, 다시 할게요. 컷.
아, 저는 이렇게 슬펐던 적이 처음이었어요.
혹시
아, 혹시 다운이를 좋아했었나요? 혹시 다운이를 좋아했었나요?
설마.
사실 제가 으뜸 선배님을 좋아했, 좋아. 아,
나이스 샷!
아, 아 진짜.
아, 가다니, 아.
근데 어때요? 일 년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우리 연애 기간 십 년, 결혼 일 년.
그렇게 나 한 달 된 줄 알았어. 난 아직도 설레고 새로워.
나 더
테스트 통과! 오늘 하루는 편하겠군.
근데 그거 있어요. 저 선배님들 결혼했을 때 정말 그 동화 속의 해피엔딩 같은 느낌?
응. 응. 어.
해피엔딩 그럼 끝났다는 건가요, 우리 인생?
끝나, 저희 끝인가요? <laughs>
이제 내 차례다. 이제 나의 시다.
아니
진짜 쓱 결혼하지? 우리가 사진기사부터 결혼식 다 촬영하고 해드릴게요, 진짜.
아니 근데 그것보다 그건 한 오십 년 뒤의 이야기고,
음, 아, 맞다, 맞다.
일단은 우리 흔한 컴퍼니의 주인님이 조만간 결혼을 합니다. 방금 말했던 혜택을 주인님한테 일단 먼저 해줘야 돼요.
저희 회사에서 누군가가 결혼을 한다는 게 저 진짜 믿기지가 않고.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난 너무 도와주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걸 일단 최대한 많이 해드리자.
그쵸. 혼수부터.
어, 어, 왜냐면 또 첫 번째 결혼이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우리
혼수까지?
우리가 직원들한테 이렇게 흘려가면서 한 얘기가 있어요.
회사에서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첫 결혼한 사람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 우리는 차도 사줄 준비가 돼 있다라고 했었는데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럼 내가 결혼했지.
정말 이 저출산 시대에 어, 첫 결혼자.
첫 결혼자니까.
어, 왜냐면 결혼이라는 게 안 하시는 분들 많고 그렇지만 하면 우린 너무 좋거든.
어. 음.
하면 좋다는 거 알고 있거든.
맞아요.
어.
우리 결혼해서 안 좋은 것만 찾아서 안 좋은 것만 보고 결혼은 안 좋은 거야 라고 옛날에 저도 한때 생각했지만
아무래도 요새 미디어가 너무 자극적으로 가다 보니까 결혼의 안 좋은 점을 비추는 게 좀 많은데, 우리가 좀 결혼의 좋은 점을 앞으로 좀 많이 비춰서 사람들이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서 이 세상이 좀 아름다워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 주인님께 결혼 축하의 마음을 표하고 또 우리 만약에 이 회사 안에서 첫 아이가 나온다. 그게 우리가 될지 주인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연이 닿아서 회사에 들어와서 함께 하다가
그, 첫 번, 첫 번째 아기가 태어나면 엄청난 혜택을 주겠다.
어, 어.
그 혜택 내가 받아야지!
아, 우리 애야? <laughs> 좋아, 옆에서.
결혼은 늦었지만
<laughs>
어.
애기는 몰라요.
<laughs> 여러분 사랑하며 삽시다. 행복하세요.